안녕하세요. 뚝섬 준정형외과에서 원장처럼 주인처럼 일하고 있는 부원장 통증의학과 정인준입니다.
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수험생 여러분들은 보통 그 의자에 앉아서 고개를 숙이고 좀 공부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목이 안 좋고 허리가 안 좋은데, 목 같은 경우는 거북목이 많고 허리 같은 경우는 요통 아니면 다리 쪽으로 좀 저린 증상이 많아요. 이게 어떻게 발생하는 거냐면은 아무래도 턱을 이렇게 내밀고 있고 그 다음에 고개를 많이 숙이고 일하고 또 옆으로 누워서 자고 이런 증상 때문에 목도 안 좋고 또 여기 양쪽 어깨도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막으려면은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다가도 한 15분마다 한번 이렇게 좀 스트레칭 해주고 그 다음에 좀 앉았다 일어났다도 해주고 좀 화장실 좀 갔다 오고 그런 식으로 좀 몸을 풀어줘야지, 아니면은 나중에 나이 들어서 고생하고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또 어떤 학생들은 뭐 공부도 공부지만 너무 게임을 많이 해요. 또 그런 것도 게임할 때는 자세가 이렇게 돼서 안 좋기 때문에 공부하거나 뭐 컴퓨터 할 때 자세를 꼭 이렇게 좀 거만하게 이렇게 좀 하고 공부하셔야지 많이 목 통증이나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될 겁니다.
혹시 원장님은 의사시잖아요.
아, 네.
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수능 잘 보는 꿀팁 있다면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생각하는 수능 잘 보는 꿀팁은 무조건 3번을 찍으세요. 그게 아니면은 적당하게 1, 2, 3, 4번을 이렇게 개수가 거의 맞더라고요. 뭐 1번 25개면 2번도 25개니까 그런 식으로 찍으시면은 수능을 잘 볼 수 있습니다.
원장님도 그렇게 해서 보셨나요?
아, 저 그렇게 진짜로 개수 세서 했고 수능 다른 사람들보다 잘 봤어요. 그래서 네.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